근데 진짜 그 말 근거가 있는 말이에요?
네.
어머.
너무 황당하다.
나 이건 너무 충격인데?
김건희가 병원 진료실에서 담배를 뻑뻑 피운다는 제보가 있네요.
제 취재한 바로는 김건희 그 사람이 흡연자로 알고 있거든요.
꼴초야.
제 꼴초까지는 얘기 안 했는데 어, 어쨌든 그분이 근처에서 배회를 하시다가 관저 나무 그늘 밑에서 담배를 좀 피시는 것 같은 장면이 있어요. 한 자리에서 오 분, 육 분씩 서 있을 일이 담배밖에는 없다.
그, 그거는 최근에 제가 받은 제보에 의하면 김건희 씨가 무슨 병원을 자주 다닌다며요.
그러네.
근데 그 진료실 내부에서 그렇게 담배를 핀대요. 줄담배를 계속.
에?
음,
내부 실내. 그래서 아 그런 그런 그러니까 안하무인인 거죠.
병원에서 어떻게 담배를 펴요?
음.
아, 와,
뭐 윤석열 다리 뻗기 알지 않습니까?
어, 기차에 다리 올린 거.
<laughs>
완전
예.
그거 뭐
충격인데?
어, 아 그러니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
두 부부가 똑같 똑같죠.
그러니까 병원에서 병원에서 그렇게 실내에서 줄담배를 피고 사람 함부로 대하고.
근데 진짜 그 말 근거가 있는 말이에요?
네.
어머.
너무 황당하다.
나 이건 너무 충격인데?
와.
병원에 근무했던 어떤 분의 제보를 들은 거예요.
네.
음, 예.
이백이십팔 톤의 물을 썼다고 할 때 사람들이 무슨 냄새 지은 거 아니야? 뭐 굿땅처럼 이런 건데 뭐 그럴 수도 있죠.
아.
이게 실내에서도 그 대통령 관저에서도 병원 가서 담배를 그렇게 줄담배를 피고 아무데나 담배 꽁초 버리는 사람이 관저에서 안 그랬을까라고 의심해 볼 만한 거죠.